안녕하십니까, 까치농장입니다. 어, 어저께 말씀드렸던 대로 그 밤새 붕어 조과를 공개하겠습니다. 물색은 좋은데 입질은 많은데 조과도 많은데 씨알이 작습니다. 작은 붕어 여러 마리 잡았습니다. 개봉 박두하겠습니다. 개봉 개봉하겠습니다. 개봉. 한 열 몇 마리 잡은 것 같아요. 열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. 붕어 때깔은 별로 안 이쁘네요. 요거는 가지고 가서 그 오리, 오리 먹이로 사용하려고 하는데 어떨란지 모르겠네. 말려서 갈아서 오리한테 먹이려고 합니다, 지금. 그러면 오리가 붕어 먹은 오리 되겠죠. 와글 와글 바글바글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